거룩한 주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2절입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소망지기들의 고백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영과 진리로 예배합니다.
선포된 말씀은
믿음으로 해석하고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말씀이
삶이 되도록 결단하고 성도와 사랑으로 교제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짝패라는 영화가 있어요. 제가 아주 재밌게 봤던 영화인데 이 영화에 아주 유명한 명대사가 있습니다. 살아보니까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뭐예요? 강한 거더라. 오늘 제목입니다. 오래 가는 자가 강한 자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극중 악역을 맡은 캐릭터의 대사입니다. 그러나 이 대사가 명대사로 지금까지도 회자된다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만큼 공감한다는 그런 의미겠죠. 우리는 지금껏 어떻게 배웠습니까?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이 대사는 정반대의 말을 합니다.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다. 근데 이 말이 생각해보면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100m 경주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디에서 승부가 결정납니까? 땅하고 출발하는 그 출발선에서 승부가 결정돼요? 그러지 않잖아요. 아무리 처음에 스타트가 좋아도 결국에는 목표 지점인 도달 지점인 결승선에서 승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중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는 자가 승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얼마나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시작이 아니라 뭐가 중요해요? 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믿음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그 능력이 사실은 진짜 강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끝까지 가는 능력, 이것을 우리는 인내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 혹시 준비됐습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보시면 네 가지 단계가 있죠. 환난, 인내, 그리고 연단을 넘어서 소망이 있어요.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1번에서 바로 4번으로 가기를 원해요.
환난에서 다른 단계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소망으로 가는 다이렉트 상품을 우리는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2번과 3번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고 이야기해요. 환난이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소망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인내와 연단을 반드시 통과해야 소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연단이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캐릭터라고 하는 단어를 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격, 품성이라는 뜻이에요. 넘어지는 그 어떤 환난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품성이 다듬어지게 되고요. 그 다듬어진 믿음의 품성이 되어야 소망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그 그릇이 안 됐는데 하나님이 소망을 주신다고 소망이 내 것이 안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이라는 그릇에 소망이라는 것이 담겨질 수 있는 준비가 돼야 되는데 그 과정이 뭐예요? 1번부터 3번인 겁니다. 환난과 인내와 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넘어지는 그 경험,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경험을 우리가 통과하면서 우리 안에 소망으로 가는 길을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인내를 마치 성격이나 MBTI 혹은 은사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야, 너 진짜 잘 견딘다. 그런데 있잖아, 나는 성격상 그렇게 못해. 차라리 그냥 한바탕 붙어버리고 말지. 그런데 나는 그래도 뒤끝은 없어. 굉장히 쿨한 척을 합니다. 그런데 인내는요, 성격이 아니에요. MBTI가 아닙니다. 인내는 말씀을 살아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마치 훈련과 같은 겁니다. 훈련은 그냥 한 번 끝나는 게 아니죠. 군인이 되려면 훈련을 매일 반복해야 됩니다. 꾸준히 훈련해야 근육도 생기는 것처럼 매일매일 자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을 보면은 인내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여기서 말하는 경주는 단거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요, 장거리 경주를 말하는 거예요. 인내는 100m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단거리 선수와 마라톤 선수가 다르는 거 아시죠? 그 올림픽을 보면요, 분명히 100m 경기를 했던 사람이 뭐 200m, 300m 아니면 계주 이런 경기에 나와요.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라톤 선수는 아예 다릅니다. 마라톤 선수가 단거리 경기에 나오질 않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쓰는 근육이 달라요. 훈련하는 방법도 다르고 호흡도 다릅니다.
만약 마라톤 선수가요, 단거리 선수처럼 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얼마 못 가서 지쳐버리고 말아요. 완주해야 되는데 결국 그 완주를 할 수 없는 겁니다. 단거리 경주는 빠른 자가 이기는 거예요. 그렇지만 마라톤은 끝까지 가는 자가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장거리는 순간적으로 빠르게 뛰는 근육과 어떤 호흡이 아니라 길게 뛸 수 있는 근육이 필요하고요. 길게 갈 수 있는 호흡법이 따로 필요해요. 거기에 맞는 훈련법으로 고쳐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인내가 뭐냐? 인내가 바로 그 장거리 마라톤에 합당한 근육과 호흡을 갖추는 거예요. 그게 인내입니다. 여러분, 이 인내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오늘 견디고 내일 견디고 모레도 견디는 것. 오늘 일어서고 내일도 일어서고 모레도 일어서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내라는 거예요. 순간의 뜨거움이 아닙니다. 오늘 예배 중에 뭔가 내가 좀 격한 감동이 왔어. 아니면 오늘 찬양 중에 잠깐 뜨거워서 눈물을 흘렸어. 여러분, 그게 다가 아닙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매주 예배에서 마치 단거리 선수처럼 예배 드리는 걸 봐요. 아침 새벽부터 저녁 끝나는 예배까지. 그냥 모든 어떤 영적인 에너지를 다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나서 월요일 아침이 되면 방전이 되어 있는 상태를 많이 보곤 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인내가 필요한 날들은 언제예요? 월요일부터 주말까지잖아요. 그런데 이미 방전된 상태로 나가니까 교회는 많아져도, 교회가 편의점처럼 많아져도 그리스도인들의 영향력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예배가 많아지는데 그리스도인들의 영향력은 떨어진다. 이거는 우리의 훈련의 어떤 세팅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거죠. 우리는 단거리를 뛸 수 있는 그런 훈련만 지금까지 배워왔어요. 그런데 인생은 끝까지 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여정은요, 주님 오실 때까지예요. 그래서 마라톤과 같이 인내하면서 계속 갈 수 있는, 넘어졌더라도 넘어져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넘어지면 어때요? 일어나면 되는 거지. 일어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는 한 번의 뜨거움이 아니라 평생의 신실함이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신실하다라고 하는 표현 우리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변함없다는 뜻이거든요. 변함없이 신실하신 하나님, 나를 향해서 항상 변함없는 은혜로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란 뜻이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은 신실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인내라는 거고요. 한때의 열정이 아니에요. 끝까지의 어떤 헌신을 말하는 겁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 꼭 많이 만나죠. 목사님, 제가 지금은 비록 교회를 안 다니지만 저 한 10년 전만 해도요, 제가 아주 이름만 대면 알만한 교회 여전도회 회장이었어요. 제가 겨울만 되면 막 몇백 포기를 제가 김장을 담그고 그 김장으로 전 교인이 먹고 뭐 주변에 나눠주기도 하고 대단했어요. 근데 그래서 어쩌라고요? 여러분, 구원은 그때의 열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지금 믿음이 없는데 끝까지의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또 한 가지 있어요. 뭐예요? 우리가 중도에 포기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왜 우리는 중도에 포기할까요? 왜 우리는 끝까지 가지 못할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오늘은 그 중에서 중요한 한 가지만 여러분들과 나눌게요. 비교하는 것입니다. 비교하기 때문이에요. 옆 사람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를 보면 나는 왜 이렇게 신앙의 속도가 항상 더딜까? 다른 사람은 좀 쉽게 쉽게 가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인생이 이렇게 어려울까? 다른 사람은 벌써 도착 지점에 가까운 것 같은데 내 삶을 돌아보면 나는 아직도 출발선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비교가 우리에게 뭐를 가져다 주느냐면 조급함이라고 하는 영적 바이러스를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럼 조급하면 어떻습니까? 지치는 겁니다. 멈춰서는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서 12장 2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다른 사람이 기준이 되니까 자꾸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 기준은 절대로 세상일 수가 없습니다. 오직 누구만? 예수님만이 우리의 푯대가 되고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세상을 볼 때는요, 비교의식 때문에 우리는 넘어질 수 있어요. 아무리 잘난 사람도 비교의식이라고 하는 수렁에 한 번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넘어지는 걸 봅니다. 그러나 예수님만 보잖아요. 그러면 뭐가 보입니까? 우리 예수님 하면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나를 향해 지셨던 십자가. 그 십자가를 우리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분은 나 하나만을 위해서라도, 아니 이 세상에 다 의인인데 나 하나만 죄인이에요? 그래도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나 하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을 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바라봐야죠. 그 예수님을 의지해야죠. 세상은 나에게 묻습니다. 너 왜 그렇게 느려 터졌냐? 그런데 예수님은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괜찮아. 내가 함께 있잖아. 세상은 나에게 묻습니다. 너 왜 그렇게 약해 빠졌냐고. 그러나 예수님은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세상은 다른 사람과 끝없이 비교하지만 주님은 나를 끝까지 품으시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 사랑 앞에 비교라고 하는 것은요, 멈춰질 수밖에 없고 세상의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무의미해진다는 겁니다. 우리의 경주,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경주는요, 상대평가가 아니에요. 이건 절대평가입니다. 나에게 목표가 있어요. 그 어떤 사명, 그 목표를, 그 주어진 길을 완주하는 절대평가 경기라는 거예요. 세상은 화려한 시작에 박수를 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흙먼지 뒤집어 쓰면서 땀 흘리면서 끝까지 완주한 자에게 성경에 보니까 무엇을 준다고 해요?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고 이야기하시잖아요. 구원은 순간의 결단으로 시작되는 게 맞아요. 그러나 그걸 완성하는 건 평생의 인내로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믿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믿음으로 사는 것은 평생인 거예요. 주님을 영접하는 것은 한 번이에요. 그러나 주님을 따르는 것은 매일의 삶인 겁니다. 마라톤 선수가 42km를 달렸는데 결승선 100m를 남겨놓고 딱 멈춰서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완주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선수는 기록에 남지 않는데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42km 가까이 뛰었으니까 몇 킬로, 몇 미터를 뛰고 100m 앞에서 멈추다, 이 정도로 선수에 대한 레코딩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는데요. DNF로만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Did not finish예요. 이게 영어로 하니까 조금 뭔가 그럴싸해 보일지 모르지만 조선말로 하면 완주 못함입니다. 믿음의 경주도 그래요. 중간까지가 아니에요. 아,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온 어느 지점에서 멈춤, 이런 거 여러분 없어요. 그냥 온전한 완주만 있을 뿐입니다. Almost가 아니라 컴플리트예요. 거의 구원이라고 하는 건 없습니다. 온전한 구원만 있을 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질문만 남았어요. 어떻게 끝까지 가는가라고 하는 거겠죠. 고린도전서 16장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깨어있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라. 많이 들어본 말씀이시죠? 자, 여기에서 굳게 서라, 믿음에 굳게 서라, 말씀에 굳게 서라. 우리 찬양으로도 많이 하는데 이 굳게 서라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스테케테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근데 이것을 좀 풀어서 제가 설명을 하면 두 발에 힘을 주고 저항하면서 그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견디고 서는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원래 군사적인 용어거든요. 군대 용어예요. 그래서 이 말을 온전하게 이해하려면 여러분이 좀 머릿속에 이미지를 그려야 됩니다. 아, 전쟁터예요. 전쟁터인데 적의 공격에 맞서는 군인이 대열을 이탈하지 않고 자기 진지를 사수하는 그 애쓰는 모습, 그 이미지를 그려보시면 그게 굳게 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 세상이라고 하는 바닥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하게 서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장애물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 세상의 압박과 유혹이 창과 화살처럼 날아올 때 우리가 방패를 들고 두 발에 힘을 꽉 주고 서서 버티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아니 목사님, 그러니까요. 그렇게 버티다가 넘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버티다가 쓰러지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시선이에요. 당연히 넘어질 때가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넘어져서 거기서 무너지느냐, 거기서 멈춰서느냐, 아니면 다시 일어서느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무너져서 포기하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시 일어서서 다시 두 발에 힘을 주고 굳게 설 수 있는 그 어떤 원인, 그 동기부여가 어디에서 오느냐? 내 시선이, 내 푯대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 달려라 하니라고 하는 만화를 아십니까? 최근에 실사 영화로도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이 하니가 달리기를 하다가 넘어져요. 그러면 다시 일어나서 뛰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미 돌아가신 엄마지만 저 결승선 너머에서 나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하니야 하고 맞는 것 같은 그 엄마를 머릿속으로 계속 그리고 있거든요. 그걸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일어나서 뛰는 거예요. 노래 있잖아요. 난 있잖아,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하늘 땅만큼 엄마가 보고 싶음 달릴 거야. 두 손 꼭 쥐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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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소세지. 소세지가 있었어요, 옛날에. 하니 소세지가. 그래서 꼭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믿음의 경주에서 넘어질 수 있어요. 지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오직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누구요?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주님이 결승선에서 나를 위해서 손을 벌리고 안을 준비를 하고 있다. 그걸 바라볼 때 우리 다시 일어서는 동기부여가 되고 원인이 되고 내 잠들었던 근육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세상의 장애물에 고정되어 있으면 넘어집니다. 우리의 시선이 내 연약함에만 머물러 있으면요, 일어설 힘을 잃고 마는 거예요. 뭐를 볼 때, 주님에게 고정될 때 그분이 우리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서 있는 그 모습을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기억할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이자 완성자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믿음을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해 주시는 분도 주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봐야만 완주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죠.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주님을 바라보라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 두 발에 힘을 좀 꽉 쥡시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섭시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끝까지 달려가십시오. 온전한 구원, 그것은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강한 자가 오래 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으로 가는 자가 강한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라고 우리 찬양했습니다. 그 주님 안에 소망이 있는 것이지 세상의 어떤 관계가 또 세상의 어떤 물질이 나에게 소망이 되는 게 아닙니다. 내 삶 가운데 혹시 그게 동기부여였다면 언젠가는 썩어 없어질 것에 이 미련한 믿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내 시선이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푯대가 되어 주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쓰러지고 무너질 것 같은 마음 있습니까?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내 푯대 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두 발 꽉 힘주고 버티고 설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